이온결합, 공유결합 그 얘기만 할게요. 알았죠? 화학결합 얘기만 살짝 할게요. 네, 지금 내가 원래 이렇게 천천히 안 나가요. 지금 천천히 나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최대한 나를 억눌러 가면서, 알겠죠? 나중에 내가 수업하다가 막 내가 광분할 수도 있어. 알았죠? 그러니까 내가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원래 그렇게 하는데 지금 너네들을 위해서 지금 천천히 하는 거 놀라실까 봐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다가 내가 막 광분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아, 원래 저런가 보다 생각하세요. 너네들 때문에 화난 게 아니에요. 알았죠? 이 신입생이들 자꾸 오면 선생님 왜 저한테 화내세요 이러는데 너네들한테 화난 게 아니에요. 알았죠? 수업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화학결합의 종류가 총 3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온결합하고 공유결합하고 금속결합, 이렇게 3가지가 있어요. 자, 얘네를 놔주는 기준이 뭐냐면 그 기준적인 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자, 이온결합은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를, 됐어요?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를 합친 게 이온결합이에요. 비금속과 비금속 원소를 합친 게 공유결합이에요. 됐죠? 그리고 금속결합은 금속과 금속을 합친 게 금속결합이에요. 됐어요? 어렵진 않죠? 자, 그럼 어떤 게 금속이고 어떤 게 비금속인지 알아야 되겠지. 다시 일로 와. 자, 일로 와. 자, 일로 와. 어디를 기준으로 나누냐면 붕소하고 규소 있죠? 뭘로 할까? 색깔이 이거 하고 하면 되겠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됐어요? 요걸 기준으로 요 왼쪽에 있는 놈이 금속이에요. 됐어요? 이걸 기준으로 이쪽에 있는 놈이 얘가 비금속, 얘가 금속이에요. 됐죠? 근데 우연치 않게 금속인 애들이 거의 다 양이온이죠. 누구 제외? 수소 제외. 수소 비금속이다. 설마 수소를 금속이라고 하진 않겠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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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된 거 아니지, 그지? 이쪽에 있으나 수소는 제외야. 알겠지? 됐지? 그리고 마이너스 음이온들이 우연치 않게 다 비금속이 된 거예요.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오면 애들이 대부분 다 어떻게 알고 있냐면 양이온과 음이온의 결합이요 이렇게 외우는데 이렇게 외우면 틀려요. 왜냐하면 양이온에 수소도 있기 때문에.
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금속과 비금속의 결합이 정확한 정의예요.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우연치 않게 금속이 양이온이 된 거고 비금속이 음이온이 된 거지. 됐지? 무슨 말인지? 그리고 비금속, 비금속은 공유결합이고 금속, 금속은 금속입니다. 됐죠? 이건 뭐 어렵지 않죠? 여러분 충분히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얘네들 한번 결합을 시켜볼 건데 첫 번째 이온 결합부터 한번 시켜볼게요. 자, 무조건 화학 결합을 시키면 얘네들은 전기적으로 중성이 돼야 돼요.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이온 결합 물질 쉬운 거 하나 할까요? 자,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를 붙여보죠. 됐어요? 많이 했을 거예요. 이거 할 때 양이온 먼저 쓰고 음이온 쓴 다음에, 됐죠? 여기에 있는 숫자 1, 1이 생략됐죠? 1이라는 숫자가 X자, 여기 있는 숫자가 X자로 내려와서 1, 1. 그래서 1은 생략. 또 하나 약분 반응. 됐어요? 그래서 얘를 쓸 때 어떻게 쓰는 거예요? NaCl이요. 읽을 때 어떻게 읽어요? 뒤에서 앞으로. 그럼 얘는 뭐예요? 아, 물어보잖아! 지금 저기 다 했는데, 씨! 얘 이름 뭐냐고! 그지? 근데 원래 Cl 이름이 뭔데? 근데 왜 염화야? 그걸 날 보면 어떻게 봐? 네가 얘기해. 네가 얘기했잖아. 자, 조심. 음이온을 읽을 때 소자를 빼고 무슨 무슨 화 이온이라고 붙여주는 거야. 이게 규칙이야. 알겠죠? 그 다음에 양이온을 읽을 때는 그냥 무슨 무슨 이온이라고 붙여주시면 돼요. 됐죠? 그러니까 염화 이온이 된 거예요. 됐죠? 그것도 모르고 그냥 외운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냥 외운 거야. 그러니까 외우면 나중에 조금만 응용돼도 못 푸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게 뭔지를 모르니까. 자, 그럼 이거 말고 다른 거 하나 더 해볼게요. 자, 다른 거 하나 더 해봅시다. 다른 거 더 뭐 해볼까요? Mg2 플러스와 O2 마이너스를 한번 해볼게요. 됐죠? 자, 그러면 Mg 이렇게 오고요. O가 이렇게 오겠죠? 양이온 먼저 쓰고 음이온 먼저 그 다음 쓴다 그랬죠? 그럼 여기 있는 2자가 일로 와서 2가 되겠고 여기 있는 2자가 여기 와서 2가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써야 돼요? 이렇게 놔둬요? 약분된다 그랬죠? 그럼 이 새끼는 어떻게 됩니까? MgO가 되겠지. 그럼 뒤에서부터 앞으로 읽으니까 이름이 뭐예요? 그치. 됐어요? 이제 읽을 수 있겠지, 그지?
아니에요? <laughs> 자, 읽을 수 있겠지, 그죠? 읽을 수 있겠지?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지금 이온 다 했잖아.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하나만. 자, 이번엔 Na 플러스랑 O2 마이너스를 붙여보죠. 됐어요? 자, 그러면 Na 먼저 쓰고 O가 오겠죠? 됐죠? 그래놓고 여기 있는 숫자 1은 여기 와서 1이 되겠고 여기 있는 숫자 2가 여기 와서 2가 되겠죠? 1은 생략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새끼 뭐라고 쓰면 돼요? Na2O라고 쓰면 되는데 이름을 어떻게 읽어요? 그래, 2장 안 읽어도 돼요. 산화 나트륨. 됐어요? 왜 이 새끼가 2가 되는지 알겠지, 이제. 됐어요? 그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온결합에서 한 가지만 더, 공유결합은 내가 설명할 게 많아서 그냥 대충 여러분 정리만 해드릴게요. 외워야 될 것들만. 알았죠? 이걸 만드는 방법까지 하면 오늘 끝나요. 그러니까 <laughs> 이거는 공유결합은 내가 쓰는 정도만 해드릴 거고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꼭 좀 다시 한번 갖고 가야 될 게 뭘 갖고 가야 되냐면 다원자 이온을 갖고 가셔야 돼요. 이거 외워야 된다. 즉, 저기는 원소가 그냥 이온이 된 거지. 그지? 원소가 이온이 된 거지. 아까 니네가 칠판에 써있던 거 뭐예요? 물어봤던 거야. 이제 그거 할 거야. 됐지? 한 뭉텅이로 다니는 이온들. 됐어요? 그럼 아까 니네가 봤던 거, 그건 좀 어려운 거니까 쉬운 거부터. CO3E- 이름이 뭐예요? 얘네 많이 먹잖아요. 그지? 탄산이온이에요. 됐죠? 얘가 탄산이온이에요. 얘는 무조건 한 덩어리로 다녀요. 한 덩어리로 다녀요. 됐죠? 그 다음 NO3- 얘는요? 아! 뭐냐고! 질산이온. 됐죠? SO4 E- 황산이온. 됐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쉬운 거 해야 되는데. NH4 플러스. 이게 암모늄 이온. 그 다음에 OH 마이너스. 수산화 이온. 이게 이제 주로 나오는 다원자 이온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한 덩어리로 다니까 저기 주기율표상에는 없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따로 정리해서 외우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화학식 할 때 또 나와요, 이건. 알겠죠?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쓴 거 있잖아요. 얘네들은 금속, 비금속, 금속, 비금속, 금속, 비금속이니까 이온결합이라는 거 알죠? 그래서 여러분 일반적으로 공유결합이라고 하는 애들만 분자라고 불러요. 얘만 분자고요. 얘는 분자가 아니라 그냥 결정이에요. 이온 결정. 그래서 얘네들 쓸 때 그냥 화학식을 쓰세요 이렇게 할 거예요. 됐어요? 분자, 만약에 분자식을 쓰세요 이렇게 하면 공유결합만이 해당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헷갈리지 마시고요. 얘네들은 다 화학식이면서 이온 결정이에요. 됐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분자라는 애들을 좀 해볼 건데, 분자. 얘는 분자식 이걸 좀 써볼 거예요. 여러분 물 뭐예요? 여러분이 꼭 외워야 될 것들만 정리할게요. 물. 물. 그지? H2O. 됐어요? 그럼 얘는 비금속, 비금속이죠? 그러니까 분자인 줄 알겠죠? 자, 이산화탄소는 CO2죠? 됐죠? 이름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근데 요거랑 또 여러분들이 좀 외워야 될 게 어떤 거냐면 NH3. 얘 뭐예요? 암모니아예요, 암모니아. 암모니아. NH3는 암모니아, NH4 플러스는 암모늄 이온. 틀리면 안 돼요. 얘는 이온이고 얘는 분자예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아, 얘네들 일반적으로 쓰는 거니까 아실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H2O2. 이게 과산화수소예요. 어쩔 수 없어요. 외워야지. 그러니까 <laughs> 이걸 내가 만드는 방법을 해주고 싶은데 이게 너무 오래 걸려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시간이 되면 그건 좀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봐. 우리가 수소라고 하는 애들 있죠. 수소 원소기호 말고 수소 분자라고 하는 애들은 H2예요. 틀리지 마세요. 수소의 성질을 갖고 있는 애. 그럼 산소의 성질을 갖고 있는 애는 O2예요. 됐죠? 됐죠? 저건 원소 기호고 얘는 분자예요. 틀리면 안 돼요. 질소는 N2예요. 됐죠? 요 정도는 할 수 있겠죠. 그죠? 얘네들은 산소 분자, 수소 분자, 질소 분자 이렇게 부르는 거야. 원소인지 분자인지 잘 보셔야 돼요. 알겠죠? 틀리지 마시고 요렇게 정리가 좀 되면 이제 여러분이 기초적인 건 좀 된 거예요. 됐죠?